안녕하세요. 자아의 신화를 찾고 있는 산티아고 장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 월요일이고요. 매일 책 십 쪽 읽고 글쓰기 삼백삼십팔 일차입니다. 부자들의 서재. 오늘 읽은 단락은 부자가 될 수 없다는 생각을 버려라 입니다. 이 부분 읽고 저만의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 이십 년 동안 오백칠 명의 자수성가한 부자들을 인터뷰하고 그들의 삶을 분석해 성공 철학이 담긴 책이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다. 부자들을 만나며 느낀 핵심은 가난과 부 모두 생각에서 나온다라는 것이다. 생각의 힘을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해답. 첫 번째, 자신의 생각을 믿어야 한다. 두 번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고 계획으로 발전시켜야 한다. 세 번째, 끊임없이 생각을 다듬고 계획을 수정하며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 열망을 재화로 바꾸는 육 단계. 일 단계, 원하는 돈의 액수를 정확하게 정하는 것이다. 이 단계, 그 돈을 얻기 위해 어떤 대가를 치를 것인지 정하는 것이다. 삼 단계, 돈을 손에 넣는 날짜를 정확하게 정하는 것이다. 사 단계, 열망을 실행할 계획을 명확히 세우고 일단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다. 오 단계, 지금까지의 내용을 글로 쓰는 것이다. 육 단계, 이 선언문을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번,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씩 읽는 것이다. 나폴레온 힐은 성공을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성공이 찾아온다. 실패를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실패가 찾아온다라고 말했다. 프레임을 바꾸면 당신이 하는 모든 생각은 이전의 생각과 달라질 것이다. 이렇게 단락이 마무리되고요. 저만의 생각은요. 모든 것은 생각하기 나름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주 단순한 진리이지만 이러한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천차만별입니다. 생각의 힘은 아주 놀랍습니다. 불과 이 년 전까지 저의 삶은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찼습니다. 힘들다, 괴롭다, 해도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들은 항상 자아 비판으로 이어졌고 행동 또한 자기 발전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하루를 버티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책을 읽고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뀌었습니다. 생각을 바꾸니 삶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해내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현실화되면서 자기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구체화된 목표를 정해서 말하고 쓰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목표를 쓰고 말합니다. 운동할 때도 큰 소리로 말합니다. 이렇게 했더니 목표를 향해 구체적으로 행동을 하게 되더군요.
내 생각을 믿고 행동으로 옮기니 성과를 하나씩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달 초가 되면 지난달 실천사항을 분석하고 새로운 달의 목표를 수치화해서 다시 정합니다. 피드백을 통해 성과를 분석해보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게 됩니다. 그러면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은 삶을 크게 변화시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생각을 어떻게 활용하고 계시나요? 성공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야 성공이 찾아옵니다. 마음을 먹고 행동해야 하는 것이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안고 생각의 전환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글쓰기 해봤고요. 부자가 될 수 없다는 생각을 버려라 라는 주제로 오늘은 나폴레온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라는 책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생각의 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나는 이러한 생각을 어떻게 부정적으로 사용하고 있는지 아니면 긍정적으로 잘 사용해서 목표를 향해 꾸준히 달려가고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나의 지난 과거 피드백을 통해서 나의 미래의 삶을 잘 꾸려나가기 위해 생각의 힘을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